아, 우리 시가 충청남도에서는 어르신들 일자리 사업과 관련해서는 최고 잘하고 있다는 것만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천안 아산이 우리 시보다 인구가 훨씬 많습니다. 천안은 육십오만 명, 아산은 삼십오만 명, 우리는 이십만 명이 안 되는데 어르신 일자리 사업은 천안 아산보다도 우리 시가 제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금년도에도 어르신 관련 예산이 구백팔십오억, 지난해보다도 백십삼억 정도 늘어났는데요. 일자리를 희망하시는 어르신들이 많아서 일자리도 한 삼백여 명 더 참여할 수 있도록 이번에 확대를 했다는 말씀 아울러 드립니다. 어, 제가 우리 어르신들께 부탁 말씀 드리는 거는 이제 어르신들 일자리 사업에 참여하시는데 보니까 너무들 열심히 하세요. 그래서 너무 열심히 해주셔서 고마운데 일을 하시더라도 우리 어르신들 건강 잃지 않을 정도로, 아프지 않을 정도로, 다치지 않을 정도로 해주십사 하는 말씀 드립니다. 우리 어르신들 건강과 안전이 최고라는 마음을 가지고 일자리 사업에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중국 폐렴과 관련돼서 한 말씀 드린다면은 우리 시가 정부와 잘 대응체계를 갖춰가고 있습니다. 어, 서산시 보건소, 서산의료원의 선별진료소도 만들었어요. 내가 혹시 텔레비에서 나오는 저 병하고 비슷한 것 같다 하면은 병원으로 가시지 마시고 집에 있는 전화로 서산 보건소로 전화하면은 다 알아서 가만히 계셔도 다 알아서 다 해결해 줍니다. 보건소 전화번호만 메모해 놨다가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